성일하이텍 신청해 주셨고요. 매수가 14만 1,000원, 비중은 20% 적으셨어요. 자, 성일하이텍 한번 현재 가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일하이텍. 자, 역시 오늘 하락이네요. 3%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12만 원 겨우 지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어떻게 보십니까?
자, 성일하이텍은 사실상 오늘 하루만 보지 말고요. 사실 큰 그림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지금 한참 이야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마크롱도 지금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사실상 되게 티격태격 싸우는 모습을 보입니다. 말 그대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여러 가지 이제 배터리에 관련돼 있는 이 전체적인 포지션 자체가 너무 일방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불만이 여기저기서 나오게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보게 되면 유럽에서도 유럽판 IRA, 다시 말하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 지금 성일하이텍이나 몇몇 이 배터리 관련돼 있는 종목들 중에서 유럽 공장, 유럽의 전진기지를 만들어진 현 종목들이 앞으로의 이 추가적인 상승이 오히려 더 가속해 보이거든요. 거기 있어가지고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리나라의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폴란드의 지금 전진기지를 조만간 완공해서 유럽의 폐배터리의 이 리사이클링이 있어가지고 추가적인 모멘텀을 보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청자님이 14만 1,000원이에요. 지금 오늘 가격이 12만 원대라고 보고 있으면 사실상 60일선만 넘어서게 되면 바로 자, 전고점을 좀 뚫게 되는데 오늘 사실상 2차 전지의 LG에너지솔루션뿐만 아니라 이 삼성 SDI까지 한 차례 조정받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시가총액이 1조 4천억이다 보니까 살짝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자, 조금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지금 매도의 자리보다도 오히려 더 자, 그 매도보다도 제가 볼 때 내년을 기다리는 자리, 내년을 좀 보고 롱 포지션으로 가게 되면 충분히 15만 원까지도 볼 수 있거든요. 그 이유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 자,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급등이 좀 보였고 쌍고점이라고 볼 수 있는 세름봉 자리를 우리가 윤곽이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바로 흘러내려서 지금까지 어느 정도 상장 프리미엄 다음으로 나올 수 있는 이 하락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자리는 좀 기다리자라고 볼 수 있고 오히려 더 60일선 뚫는 자리에서 뚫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20%에서 10%만 줄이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홀딩 그리고 60일선 넘는 자리에서 절반 끊고 10%만 내년 상반기를 가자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성일하이텍 당장의 손절보다는 조금 홀딩하시고 내년 상반기까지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죠. 비중은 10% 정도까지 줄인 후에 내년까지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